연중 제17주일 복음도 루카복음입니다. 오늘 복음 재밌어요. 일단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죠. 제자들이 청했어요. 요한이 요한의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었듯이 우리에게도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니까 예수께서는 바로 우리가 익히 아는 주님의 기도를 알려주시죠. 여러분, 이 주님의 기도의 핵심은 뭐냐면 이 짧은 기도 안에 아버지라는 단어가 4번 나오고 우리라는 단어, 물론 저희로 바꿨지만 우리라는 단어가 6번 나와요. 이것은 이 아버지와 우리가 이 기도의 핵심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이 짧은 기도 안에서 모든 것이 정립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사실은 우리 그 예수의 이냐쇼 성인이 저술하신 영신수련의 정신과도 맥락을 같이 합니다. 영신수련도 4챕터가 있고 그 4챕터가 우리를 보고 하느님을 보는, 그러니까 하느님 우리가 볼 수 없으니 예수님을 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 그래서 영신수련과 이 주님의 기도의 구조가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 가운데 구조를 보면요. 재밌죠? 이게 이제 한밤중에 가서 빵을 달라 그런다. 근데 이 빵을 달라는 이유가 있어요. 내가 배고파서 간 게 아니라 친구가 와서 나에게 들렀는데 내가 친구를 대접할 거에 없다. 이거 참 대단하죠, 사실은. 내가 먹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친구가 우리 집에 왔고 그 친구를 대접하기 위해서 빵을 달라고 그 어려운 일을 하는 거죠. 한밤중에 가서 또 다른 친구에게 이제 빵을 달라고 하는 것. 이게 참 요청하기 힘든 일이에요. 그러나 그 손님을 대접하는 마음, 이런 걸 우리가 좀 볼 수 있죠.
그런데 한밤중에 갔으니 애들하고 다 불 끄고 자는데 이거 아주 귀찮은 일이죠. 그러니까 그 자는 사람도 말이 돼요. 아니, 이 한밤중에 우리 다 불 끄고 애들하고 자는데 와서 하니까 너무 귀찮은 거야. 그러니까 못하겠다. 지금 일어나서 건네줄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래도 친구라는 이유 때문에 <laughs> 주진 않지만 그가 계속 졸라대면 마침내 일어나서 줄 것이다. 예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게 뭐예요? 요즘 유행하는 이야기는 이게 존버 정신이다. 존버 정신 알죠? <laughs> 존버 정신 모르시는 분은 인터넷 찾아보세요. 존버 정신이 뭔지. 버틴다 이거야. 아주 끝까지 버티면서. 그리고 아주 이제 그 유명한 말을 하죠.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찾아라 얻을 것이다. 이거예요. 안 두드리면 안 열리고요. 찾지 않으면 얻지 못하는 겁니다, 사실은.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어떤 인간 심리의 아주 심층적인 그 구조를 볼 수 있는데, 이게 또 문화하고 좀 연관이 돼 있어요. 우리 그 동양 문화와 서양 문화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예를 들면요, 우리 동양 문화는 아무래도 약간의 공동체적 문화가 조금 강하고요. 서양 문화는 약간의 그 개인주의 문화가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보면 누군가가 도움이 필요하면 알아서 도와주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사실은. 그런데 이 서구 문화는 알아서 안 도와줍니다. 도와달라고 해야 도와줘요. 예. 그래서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도 그런 걸 좀 느꼈는데, 제가 뭔가 이제 페이퍼 쓰고 그럴 때 아무래도 영어가 내 mother tongue이 아니니까 나중에 이제 다 써놓고도 제출하기 전에는 이제 proofreading을 좀 부탁을 해요. 같이 사는 이제 미국 친구들한테. 그때 너무나도 친절하게 잘 봐줘요. 기꺼이 자기 시간을 내주고 그렇습니다. 근데 내가 막 낑낑 매지면 요구하지 않으면 절대 도와주지 않습니다. 도와달라고 해야 도와줘요. 그런 걸 좀 많이 느꼈고. 그리고 우리 동양의 속담 중에 이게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물에 빠진 사람 건져냈더니 뭐라 그래요?
보따리.
그렇지. 물에 빠진 사람 건져냈더니 내 보따리 내놔라 그런단 말이야. 자, 거기서 우리가 얻는 교훈이 뭐예요?
도와주고 나면 어, 그 제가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다. 도와준 사람이.
그것도 있을 수 있고. 또, 도와줬으면 고맙다고 그래야지 자꾸 내 보따리를 내놓으라 그래. 이상한 거예요. 그죠? 또 다른 교훈이 있어요, 거기에? 익히 아는 속담인데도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게 여기서 얻는 교훈이 뭐지? 그러면 좀 모를 때가 좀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저는 속담에서 이런 게 보여요. 물에 빠졌어, 어쩌다 보니. 그래서 구해줬어. 그랬더니 건져낸, 그러니까 물에 빠졌던 사람의 그 심리적인 입장을 보면요. 뭐야, 내가 창피한 거야, 조금. 한마디로 쪽팔린 거야. 그리고 내가 뭐 도와주세요, 사람 살려 해주도 않았는데 왜 구해줘? 내가 혼자 헤엄쳐서 나올 수도 있었는데 자존심 상했다. 그러니까 그런 그 분위기를 모면하려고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야. 주제를 싹 바꾸는 거야. 갑자기 딱 구해줬으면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이 순간을 모면하고 싶으니까 엉뚱한 딴 주제로 확 바꿔버려. 내 보따리, 내 보따리, 내 보따리 어디 갔어요? 내 보따리 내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는데 도와주면 자존심 상하는 겁니다, 사실은. 인간 심리가 그래요. 이 사람 봐라. 왜 내가 도와달라고 했다는데 뭐야 이거? 왜 나의 그 독립적이고 주체적인 나의 영역을 침범했지? 나 스스로 얼마든지 내가 독립적으로 내 길을 개척해서 나갈 수 있는데 왜 내 인생에 개입해 이 사람? 웃긴 사람이네. 이렇게 자존심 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심리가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빵을 달라고 하는 여기서도 그거랑 아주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뭔가 그냥은 안 도와준다. 문을 두드리고 자꾸 졸라댈 때 귀찮아서라도 도와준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적극적인 도움을 요청할 때 도와준다. 도움을 요청하지 않으면 도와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존버정신. 존버정신은 우리 성경에 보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용서도 그랬잖아요. 7번씩 뭐 70번 용서해줘라. 이거는 그러면 70번, 7번씩 70번이면 7, 7, 2, 49, 490번만 용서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끝까지 영원히, 아주 그냥 숫자에 관계없이 무조건 용서해주라라는 뜻이죠. 그런 존버정신이 있다. 그러면 뭔가 우리 인간 존재는 이 3차원에 살고 있잖아요. 시간과 공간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뭔가 이 상황이 변해요. 그래서 끝까지 버티면 상황이 변하기 때문에 새로운 국면을 맞이해서 이것들이 지나갈 것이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뭐 그러잖아요, 요즘에. 예. 아무리 지금 바보같이 지금 부자 감세하고 말이야, 오로지 재벌들의 민원만 들어주고, 서민들과 이 가난한 사람들 월급은 올리지 말아라. 뭐 요번에 그 대우조선 지금 한창 싸움에서도 그냥 사측의 의견을 다 들어줬는데도 바보같이 이 정부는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을 하지 않는다. 그러나 참 한심하죠. 이 5년 지나갈 거예요. 금방 지나갑니다. 그럼 지금 여러 가지 이 용의자들을 다 내각에 입각시키고 말이야. 이 사람들 나중에 다 처벌 받을 놈들이에요. 예. 아직 그걸 몰라요. 지금 권력을 지금 막 가졌기 때문에 자기들이 무슨 최고고 이 권력이 영속할 줄 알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러면 그 후일을 생각했을 때 지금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참 뭐야, 이 생각을 못해. 생각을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 머리가 나쁜 건지 참 모르겠어요. 아주 바보 같은 지금 정책을 피고 있다. 참 한심합니다. 여러모로 한심합니다. 지금 방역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저기 뭡니까 그 BA5가 지금 변종이 지금 이제 퍼진다 그러는데 국가적인 방역 안 하겠다. <laughs> 각자 도생하라는 <laughs> 방침이야. <laughs> 각자 도생하라. <laughs> 이런 바보 같은, 한심해요, 한심해요. 하나같이 한심해요, 하나같이. 예? 경제 정책도 그렇고 모든 것이 지금, 그러니까 이 자격이 안 된 사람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나 줄곧 졸라대면, 우리는 줄곧 졸라대야 됩니다. 줄곧 졸라대면 바뀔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가 거기서 희망을 가질 수 있어요. 너무 슬퍼하거나 희망을 잃거나 그럴 필요 없다. 우리는 눈을 똑바로 뜨고 지켜보자. 그리고 줄곧 졸라대자. 그러면 좀 더 나은 세상이 될 것이다. 이런 걸 굳게 믿고 나가는 겁니다.
네.
존버정신. 자, 그 다음에 이 뒤에 보면요, 뭐 그냥 덧붙이는 말로 아들이 생선을 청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겠느냐. 요즘은 조금 달라졌어요. 뱀을 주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뱀값이 더 비쌀 것 같은데? <laughs> 뱀고기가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뱀고기 드셔보신 분 계세요? <laughs> 뱀 한 마리 먹어봐 뭐 이런 옛날 뱀 장수들도 있었잖아요. <laughs> 뱀고기가 꼭 닭고기 같아요. 예. 맛은. 예. 그리고 이제 이상한 신화가 있잖아요. 뱀고기 아주 기운을 많이 낸다 이런. 그래서 요거는 조금 현대하고는 맞지 않아요. 어떤 아버지는 생선 대신 뱀을 주는 아버지도 있을 거예요. 그다음에 달걀을 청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네.
이것도 좀 그래. 달걀, 전갈이 이게 갑각류 아니에요? 갑각류 음식이 맛있습니다, 사실은. <laughs> 물론 전갈이 뭐 독이 있고 무서운 뭐라 그래? 갑각류지만, 그래도 갑각류가 이게 맛있어요. 근데 이런 건 먹으면 안 됩니다. 여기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먹을 것들은 전부 먹으면 안 되는 것들이야. 왜? 다 동물성 단백질이다. 생선, 뱀, 달걀, 전갈 이게 다 동물성 단백질이에요. 여기 있는 거 전부 먹으면 안 되고 누구한테 줘도 안 된다. 그러나 여기서는 이제 그런 뜻은 아니고 자녀들에게는 더 좋은 것을 준다라는 그런 의미죠. 자, 오늘 이 복음 안에서 여러 가지 것들 우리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일상을 잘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채팅창에 엉뚱한 소리 하나. <laughs> 조만간 윤석열 지지율과 우영우 시청률이 크로스할 것이라는 속보. <laughs> 이거 재밌네. <laughs> 네, 우영우가 뭐 10% 막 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우리 김수환님이 청하고 두드리라. 누군가에게 뭔가를 요청하는 걸 많이 어려워하는데 필요할 때는 현명하고 지혜롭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 발을 씻으려고 할 때 베드로가 아유 스승님이 어떻게 제 발을 씻습니까? 안 됩니다. 오히려 제가 스승님 발을 씻어드려야죠. 그러니까 예수가 뭐라 그러냐면 너 내가 지금 네 발을 씻지 않으면 너 나랑 관계없다. 아주 단호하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발을 <coughs> 씻김을 당하는 건 누군가 나에게 도움을 주는 거죠. 내 발을 씻어주니까. 근데 그 도움을 거절하면 인간관계가 끊어진다. 그러니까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뭐라 그럴까, 창피한 일? 부끄러운 일일 수도 있잖아요. 내가 주체적으로 내가 내 할 일을 내가 할 수 있는데 왜 내가 도움을 받아 하고 고집스럽게 도움을 청하지 않는 사람도 많다. 그럼 관계가 없어져요. 그래서 오히려 내가 필요할 때 도움을 기꺼운 마음으로 도움을 요청할 때, 혹은 아, 내가 이 도움이 필요하구나, 또 인간으로서 이 도움을 받아야 내가 인간다운 삶을 살겠구나 했을 때는 사실은 당당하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야 된다. 그것이 진정한 용기다라는 거죠. 좋은 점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